한때는 중국 따거들이 춘장머니를 싸들고 와가지고 제주도에 있는 땅, 집 모두 쓸어 담았는데 이제 따거들도 다 떠나고 제주도는 텅 비었습니다. 제주도에는 엄청나게 많은 물량이 경매시장에 쏟아져 나왔지만은 결국에 다 유찰되고 낙찰되는 거는 사분의 일도 안 된답니다. 반값까지 떨어졌다. 야, 싸다. 이제 더 이상은 안 떨어지겠지. 이렇게 생각하고 제주도에 투자했다가는 완전히 호구가 됩니다. 안녕하세요. 전국에 계신 올빼미티비 시청자 여러분. 제주도에 와가지고 잠시만 차를 타고 다녀도 주위에는 보이는 빈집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멀리서 올빼미티비가 촬영을 왔다고 동네 강아지가 나와가지고 보이콧을 해주고 있습니다. 저기 목조로 지은 집이 두 채가 보이는데 지은 지도 상당히 오래된 것 같고 집은 낡아 있고 주변에는 잡초가 우거져서 밀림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집을 잘 지어놨는데 사람은 살지 않고 지금 비둘기들의 집이 되어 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제주도에는 국내 여행객들이 엄청 많았습니다. 집이 전부 세 채가 있는데 이 앞에 있는 한 채는 사람이 살고 있는 집이고 지금 이사를 들어오고 있습니다. 저도 대학 다니던 시절에 졸업여행을 제주도로 왔습니다. 그 당시만 하더라도 제주도로 신혼여행을 오는 부부들도 많이 보였고, 그리고 단체로 여행을 오는 한국 관광객들도 아주 많았습니다. 그런데 아이엠에프가 끝나고 경기가 다시 풀리기 시작하자 사람들은 전부 제주도를 찾지 않고 해외여행을 떠났습니다. 그렇게 제주도는 우리한테서 서서히 잊혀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제주도는 쇠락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불경기가 오랫동안 지속되자 제주도에서는 경기를 한번 살려보겠다고 꺼낸 카드가 바로 외국인 투자 이민 제도였습니다. 초창기에는 오억만 있으면은 모든 외국인들이 제주도에 들어와서 살 수 있고 일정 기간 이상 거주를 하게 되면은 영주권도 줬습니다. 그런데 투자 이민으로 제주도에 들어온 외국인 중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은 중국 왕서방들이었습니다. 우리는 중국 땅을 단 한 평도 살 수가 없는데 중국 사람들은 돈을 엄청 싸들고 와가지고 제주도 땅을 마음대로 사들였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중국의 땅은 모두 국유지입니다. 개인이나 외국인이 중국의 땅을 소유하는 것 자체가 아예 금지되어 있습니다. 집이나 공장을 짓고 싶으면 중국 정부에다가 임대료를 내고 땅을 빌리는 겁니다. 절대 소유하는 것은 아닙니다. 한마디로 이거는 외교적인 불평등입니다. 우리가 중국 땅을 살 수 없으면 중국 사람도 우리 땅을 못 사게 해야 되는 게 정상적인 겁니다. 지금 중국 왕서방들이 제주도에 가지고 있는 땅이 어마어마합니다. 땅만 가진 게 아니고 그 땅에다가 리조트 짓는다고 엄청나게 투자를 했는데 지금은 공사도 중단되고 다 폐건물이 되어 있습니다. 제주도에서 가장 흉물스러운 단지가 두 군데가 있는데 하나는 헬스케어 타운, 그리고 예래 휴양단지. 여러분 제주도에 가시면은 꼭 그 두 개는 구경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두 채 목조주택도 보니까 등기도 안 돼 있고 공사를 하다가 중단됐고 오랫동안 집은 이렇게 썩어가고 있습니다. 앞쪽에 이사 들어오시는 분한테 물어보니까 여기는 부동산 업자가 개발을 했는데 결국에 분양이 안 돼가지고 집은 이렇게 짓다가 오랫동안 방치됐고 지금 내부는 완전히 썩어서 이 집은 리모델링도 안 되고 그냥 다 철거하고 새로 지어야 된답니다. 처마 밑이고 집 안이고 전부 비둘기들로 꽉 차 있습니다. 사람이 살려고 지었는데 지금은 비둘기들의 집이 됐습니다. 이 년 전에 누군가가 이 썩어가는 전원주택을 샀습니다. 그런데 제주도 땅값도 역시 바가지입니다. 여기도 평당 백오십만 원 이상입니다. 바다도 안 보이는 곳이고 여기는 주변에는 전부 바다고 과수원 이런 것밖에 없습니다. 왕서방들의 춘장머니가 제주도로 유입되기 시작했을 때 제주도 땅값은 자고 나면 억소리가 날 정도로 많이 올랐답니다. 지금은 중국 왕서방 따거 자본도 다 사라졌는데 제주도의 부동산 거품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지금 제주도에서 경매로 나오는 아파트, 주택, 땅 이런 부동산이 역대급으로 가장 많답니다. 그런데 반값에도 낙찰이 안 되고 이런 전원주택도 유찰 유찰 거듭하다가 경매가 취소되는 경우가 허다하답니다. 경매 시장에 나와가지고 낙찰이 돼서 새주인을 찾는 그런 부동산들은 불과 이십삼 퍼센트밖에 안 된답니다.
유튜브에도 제주도 집값이 많이 떨어졌다, 경매로 나왔다, 싸게 사라, 이번이 절호의 찬스다, 이렇게 꼬시는 부동산 중개업자들이 많습니다. 과연 지금이 제주도 부동산의 바닥이겠습니까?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지하 일 층, 이 층, 삼 층 아직도 떨어질 일들이 많이 남았습니다. 제주 신공항도 이제 거의 뭐 나가리 되는 분위기고 중국 사람들도 옛날처럼 그렇게 단체 여행으로 많이 오질 않습니다. 한때 열풍을 불었던 제주 한 달살이, 제주살이 이런 것도 이미 다 유행이 끝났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게 중국인 무비자가 이제 시행이 됐습니다. 옛날에는 제주도만 특구로 지정돼 가지고 무비자로 해서 중국인들이 들어왔는데 이제 중국인들이 무비자로 대한민국 전체를 들어올 수 있게 됐습니다. 그러면은 옛날에 비해 가지고 중국인들은 우리나라 전국으로 흩어질 거고 상대적으로 제주를 찾아오는 중국인들은 예전보다는 확실히 줄어들 겁니다. 제주도는 우리같이 육지에 사는 사람들이 들어가서 적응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섬입니다. 제주도민들의 일 인당 소득이 전국에서 최하위권인데 부동산은 서울 못지않을 정도로 거품이 가득 쌓여 있습니다. 제주도 관광업도 쇠락한 지가 오래됐고 제주도에 와서 도대체 뭐 해먹고 살 게 없습니다. 많은 중국인들이 무비자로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아파트하고 집, 땅을 줍줍 사들이고 있습니다. 자국민의 이익보다도 외국인의 이익을 더 챙겨주는 이런 나라, 과연 이런 나라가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맞습니까? 구한말 시대에는 을사오적들이 우리나라 땅을 일본에 다 팔아먹고 지금은 우리나라 땅을 중국 사람들한테 다 팔아먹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나라 제조업도 중국에 다 밀려가지고 경제도 폭망을 하고 있습니다. 인구도 계속 줄어들고 앞으로는 중국이 우리나라를 완전히 장악하지 않을까 걱정이 됩니다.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